네가 날 이기기에는 좀 많이 멀은 것 같은데. 안 됐다. 안 됐다. 안 됐다. 안 됐다. 아, 한 대만. 으, 도망가. 왔다, 왔다, 왔다. 왔다. 이놈아. 너희, 너, 너, 너는, 너는 안 맞을 거 아니야? 안 돼! 제발! 미안해. 하. 다 녹는데, 이제? 진짜 영웅, 영웅이 등장할 때 된 것 같은데? 영웅이 등장할 때 된 것 같아. 오케이, 나온다, 나온다. 아, 왜 이렇게 세, 저거? 카이사. 트리플 킬 먹기 진짜 힘들구나. 아니, 막상 미션으로 들어오니까 너무 힘들구나.
하데스티니 구독.
아예, 첫 미션은 아니, 아닌데, 일단은 미션을 성공하고 말겠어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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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! 어? 어? 안 되지.
정밀하게 설계된 이게 진짜 힘이지.
죽을 뻔.
내가 있다.
Nice. Hi. 아, 한 명만 더, 한 명만 더. 한 명 어딨어? 아이씨.
사륙은 뜻하는 바를 위해 시작.
아, 트리플 킬을 하고 싶어도 한 명이 안 보여. Hi. 안녕. 아! 겁쟁이들 어딨어? 어? 왔다, 왔다, 왔다. Hi, hi, hi. 아!
바로 죽이지. 이 새끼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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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잘 만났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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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, 안 돼, 한 명만. 아, 씨. 아, 저런. 아. <laughs> 왔다, 왔다, 트리플 각. 이 불치, 이 새끼.
쟤들은 이제 내 그림자 속을 걷지.
어, 트리플 나왔다. 키, 키 나왔다. 이 새끼 또 뺏어 먹었어.
하데스티니 구독.
아, 진짜. 유미 없으면 가보자, 우리가. 어. 아, 제발. 내가 죽였어? 말파, 말, 말파 내가 죽였어? 방금? 진짜? 트리플 킬이야, 그럼?
하데스티니 구독.